안녕하세요. 친환경 스트리머 두리포터입니다. 그동안 제로웨이스트에 대해서 개념적인 부분부터 실천을 위한 부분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배웠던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는 삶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두리포터가 어떤 제로웨이스트의 삶을 실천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저녁 시간 배가 고픈데 평상시처럼 배달 어플을 켜보았어요. 오늘은 파스타가 너무너무 먹고 싶은데 최소 금액을 채워야 하다 보니 먹고 싶지 않은 것까지 이것저것 더 넣어야 하네요. 안 되겠어요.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기 위해 먼저 배달 음식 쓰레기부터 줄여야겠어요. 직접 장을 봐서 쓰레기도 줄이고 여러 번 먹을 수 있도록 해요. 요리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취생 여러분들도 저만 따라 하시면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 수 있어요. 버섯도 썰고 햄도 부셔 예쁘게 썰고 가볍게 면을 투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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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척하면 끝! 맛있는 파스타가 완성되었어요. 오늘은 화요일이라 동네 e음가게에 가고 있어요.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마다 e음가게에 페트병을 모아가면 개수에 따라서 이음카드 포인트나 계좌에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좋은 꿀팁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e음가게가 주변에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페트병 분리배출하러 왔거든요.
개수를 셀게요. 지금 투명 페트, 그다음에 색깔 있는 유색 페트, 플라스틱 케이스 같은 건데요. 페트 또는 숫자 1번이라고 써있거든요. 이게 개수를 계산해서 현금 보상해드리고, 이런 유색 페트랑 산 페트는 무게를 달아서 현금으로 보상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쓴 페트병이 쓰레기가 되지 않고 자원회수가 된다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꼬질꼬질한 옷 보이시나요? 저는 채소마켓 같은 어플을 사용해서 안 입는 옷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마네킹에 이렇게 입힌 거 보니까 예쁘죠? 그리고 훨씬 예뻐져서 여기에 이제 다림질까지만 하면은 완전히 새 옷처럼 보여서 제가 안 입는 옷을 그냥 버려서 쓰레기로 만드는 게 아니라 다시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하고 용돈도 벌고 짜잔!
저는 평소에 달달한 걸 마시면서 일하는 걸 좋아해서 음료를 자주 그리고 오랫동안 마시는 편인데요. 지난번 샀던 유리 빨대를 사용하니 잘근잘근 깨무는 버릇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빨대가 튼튼해서 망가지지 않고 오래 마셔도 젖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이런 취향 저격뿐만 아니라 쓰레기도 줄일 수 있다니 너무 좋지 않나요?
금요일은 일하느라 소홀했던 밀린 집안일들을 하면서 쓰레기를 체크해요. 열매수세미도 쓰고 정확한 분리배출도 지키면서 이번 주는 얼마나 쓰레기가 줄어들었나 스스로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배달을 덜 시켜 먹으니 확실히 쓰레기가 줄었죠? 제로웨이스트 리포트 첫 화를 촬영할 때만 해도 집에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고민이었는데 다양한 체험들을 통해 제로웨이스트를 알아가니 사소한 부분에서도 쓰레기를 줄이려는 노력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하루에 작은 실천 하나씩이라도 시작한다면 우리 모두 쓰레기가 없는 세상에 살게 될 날이 오지 않을까요? 쓰레기가 없는 그날까지 제로웨이스트 리포트가 함께합니다. 약속!